오늘은 사실상 동물의 숲의 마스코트라고 할 수 있는 너굴과 옛날부터 너굴과 사이가 안 좋은 그림자 같은 존재인 여욱, 이 둘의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너굴은 동물의 숲 등장인물 중 그나마 과거의 배경을 알 수 있는 캐릭터인데요. 과거 작품들마다 너굴의 과거를 알 수 있는 소문이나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 소문들을 살펴보면 너굴은 돈보다는 꿈을 소중히 여기며 꿈을 이루기 위해 도시 생활을 시작했으나 어떠한 일을 겪고 쫄딱 망해 마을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 어떠한 일이 무엇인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평소 여우는 절대 믿으면 안 된다는 말과 다시는 여우와 함께 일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걸 보면 아무래도 도시생활 중 여우에게 크게 데인 것 같은데요. 여러 소문을 합쳐보면 그 여우는 바로 여욱인 것 같습니다. 먼저 과거 둘의 옷을 보아도 너굴은 그의 상징이며 동물의 숲의 상징이기도 한 나뭇잎 마크를 달고 있으며 여욱은 나뭇잎이긴 하지만 은행잎 마크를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봐도 같은 일에 종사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리고 여욱에 대해 좀 더 알아보자면 여욱은 비싼 가격에 너굴 가게에서 보기 힘든 가구나 미술품 등을 판매하는 암시장인 여욱마켓을 운영하는데요. 진품보다 가짜가 더 많으며 품들의 원래 모습을 잘 비교하여 구입을 해야 합니다. 과연 여욱이 끊임없이 너굴을 따라다니며 방해를 하는 건지 아니면 둘 사이에 모종의 거래가 있어 너굴이 방관하고 있는 건지는 알 수 없지만 너굴 입장에선 마냥 달갑지 않은 상대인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여욱을 너무 악당처럼 보기에는 너굴 또한 주민들을 끊임없이 부려먹어서 주민들의 원성이 자자한데 닌텐도 측에서 너굴은 자신이 모은 돈을 사회에 다시 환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너울과 여욱의 과거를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끝으로 동물의 숲의 귀여운 칸초들, 콩돌이와 밤돌이의 루머를 살펴보면 누가 봐도 너굴의 아들이나 사촌 또는 조카로 보이나 너굴은 그 둘에 대해 그냥 직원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다만 너굴이 쌍둥이를 길에서 주웠다는 소문이 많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이상 즐거운 동숲 생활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봬요.